자, 오늘 제가 플레이할 맵은요, 바로 육십 second, 육십 초라는 맵입니다. 맵 설명 간단합니다. 육십 초 안에 모든 방의 퍼즐을 풀고 끝에 도달하세요. 일 인용 맵이며 경우에 따라 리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방에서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끝에 도달하면 된다고 하네요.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 K로 공격을 합니다. 그리고 딴 건 없어요. 네. 어, 잠깐만요. 네, 나중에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맵 사이즈 굉장히 작네요. 오, 실험체가 몇 명이나 남았나? 에이치 팔일사, 엠아이 구십구, BLACKTUBE 등을 포함해 일곱 개 정도 남았습니다. 그럼 BLACKTUBE로 <laughs> 준비하도록. 나잖아! 아, 잠깐만, 나잖아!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육십 seconds. 어, 어 뭐야? 더블유에이에스디. 여기 가서 K. 어? 뭐야? 도어. 여기 가서 K를 눌러볼까요? 아, 이걸 밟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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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스를 올리면? 어? 밟으면? 밟으면 없어지는데, 어? 잠깐만! 어, 씨, 어떡하지? 어? 어, 밑에 힌트 없어? 밟으면 없어지는데? 어? 어? 어, 밟으면! 어? 올려둘 게 없는데? 어? 어? 삼, 이, 일, 어? 어, 뭐야, 전기찜질 당했어. 아! 설마 여기서 죽어야 되나? 미션 오브젝트 보자고? 없어. 여기서 한번 죽어볼까요? 여기서 죽으면, 뭐야? 뭐야? 어? 뭐야? 아! 과거의 난가 봐. 과거의 나네. 과거의 나야. 과거에 내가 이걸 밟았네. 자, 그리고 여기서 other subject인데, other subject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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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이면 안 되나? 아! 아! 과거에 나와 계속 이거를 하는 거구나. 빨리, 빨리 죽, 빨리 죽여야 되잖아, 그럼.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자, 지나가자. 자, 그리고 하나 여, 여기서 도움을 받을게요.
오브젝트. 하나 여기서 도움을 받고, 그 다음 여기 가서, 여기 가서, 여기 가서, 아, 딱, 딱, 동시에 도착하게. 딱, 딱, 딱. 아닌데? 딱, 딱. 아, 그럼 이걸, 이걸 계속 쏴줘야 되네. 깨달았다. 어, 깨달았다. 자, 빨리빨리 가자. 딱, 얼마나 중첩되는지는 모르겠어요. 딱, 딱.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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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고. 자, 여기서 하나는 요것만 계속 쏘게끔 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서 적절하게 발사해봐. 내가 위에 거 발사할 테니까. 아니, 동시에 발사해봐. 동시에. 동시에 발사해봐. 어, 그렇지! 오케이, 됐다. 지나가! 자, 동시에 발사했으니까 과거에 내가 이거 뭐야? 오브젝트? 어, 데미지. 아씨. 데미지 오지게 넣어야 되잖아. 자, 다시. 다시. 어, 이런 약간 이거 약간 단편 영화 느낌이랄까? 얘들아? 딱, 딱. 어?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망했다. 아, 망했다. 아씨, <laughs> 문이 안 열린다. 잠깐만. 아, 문이 안 열린다. 아, 개꼬였어. 난 여기서만 쏠게요. 이게 맞아. 이거지? 버, 보셨어요, 여러분들? 이거지? 이거지? 어? 시간이 되나? 이게? 일단 두 명이 와서 때려야 되니까 오십까지는 까야 되거든요, 이게? 오십까지는 까야 돼. 어, 같이 깐다, 같이 깐다, 같이 깐다, 같이 깐다. 어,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그렇지. 그렇지. 이거면 된다. 이거면 이제 남은 시간. 남은 시간 되지 않을까요? 자, 어? 조금 간당간당한가? 어? 아, 열심히 때려봐. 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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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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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아, 씨. 아, 아, 이 빨리 빨리 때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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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미 때리고 있네, 얘네들은. 이거 계속 시간을 당겨야 돼. 앞당겨야 돼. 빨리빨리 가서 다음 기믹을 계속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 바꿔?
아, 알았다. 한 명씩 또 밟고 마무리해야 되네. 와, 뭐야? 레전드 게임이네, 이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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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렇지. 아! 아, 어떡하지? 네, 혼자 하는 건데, 아, 이거 세 번째 방을 컨트롤을 잘했어야 됐는데, 망했어요. 깨지 않아? 어. 이거, 이거 지나가면? 아, 아, 다음에 안 되네. 세 번째 방을 내가 다시 깨던가 해야겠다, 이거. 자, 그리고 얘 오자마자 그냥 이거 밟고 있을게요. 이거 어쩔 수 없어. 그리고 내가 중간에 밑에 애들 조정하는 수밖에 없겠어. 새로. 어, 됐다. 어, 생각보다 빠르네. 어떻게 밟아야 되는 거야? 아, 이거 그냥 밟고 있으면 안 되네. 하나만 밟고 두 개 밟고 하나 밟고 또 다르구나. 아, 씨. 위에 거 밟으면 일 번, 이 번 밟으면 이 번. 그냥 둘 다 밟으면 삼 번인가 보네. 자, 위에 거 밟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아, 둘 다 밟으면은 양쪽이 꺼지고 밑에 거만 밟으면 그게 꺼지고. 오케이. 이번 턴 애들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보세요. 얘가 나와서 일 번을 지우죠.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밑으로 내려갈 겁니다. 이 번을 지우죠. 그 다음에 내가 삼 번을 지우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럼 지나갔겠죠? 오케이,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사 초나 세이브 했는데 이건 이따가 사 초 세이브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면 되고요. 지나가고 지나가고 지나가고. 어? 뭐야? 또 뭐 해야 돼? 마지막 양, 양쪽 다 올렸는데? 안 밟아야지 열리, 다시 열리지 않겠냐고? 아씨, 그러면은 이미 내가 잘못했는데? 끝까지 밟고 있잖아. 문이 방금 왜 열렸지? 이 번만 누를 때 이러면 이미 실패네. 왜냐면 내가 끝까지 밟아놨으니까. 그러면은 일 번 밟았다가 이 번만 밟았다가 다 같이 밟았다가 다시 이 번만 밟아야 되네. 일, 이 같이 이 이렇게 밟아야 되네. 근데 이게 바로 저 흑운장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게임에 대한 분석력. 가서 죽자. 그럼 되잖아. 그죠? 여섯 명. 조금 더 때려야 될 것 같은데.
어씨, 바로 죽고. 어, 저기 뚫을 때 내가 볼 때 한 열 명 있어야 되는 것 같다 보니까. 이거 그냥 바로 밟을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됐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예, 죽자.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느낌인 거니까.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씨, 잘못한 것 같은데? 어, 잘못한 것 같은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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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오! 깬 거야? 실험을 완수할 줄은 몰랐지만, 예! 기록이 평범하다고요, 제가? 아니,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다음 실험에 쓸 수 있도록 잘 보관해 놓도록? 예? 저를 보관한다고요? 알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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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파란색 다크소. 와, 실험체 BLACKTUBE 실험 횟수 이십일 회. 어? 최종 기록 사, 와, 기록이 나오는구나. 어? 지극히 평범한 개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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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몇 초인데? 최종 기록 오십팔 점 구오 초. 실험 횟수 열 번? 아니, 나 몇, 나 몇 초였어? 사십 점 몇 초였어? 사십 점 몇 초 만에 깼는데 어떻게 제가 평범한 개체입니까? 이거 더 나은 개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자발적 이 실험체 되기.